있어요?
30개. <laughs> 예, 예.
30개요? 한 판? 네, 오셔가지고 저희한테도 이렇게 꿈알을 하나씩 선물해 주셨네요. 아까 이제 우리 방청객 여러분들도 많이 받으셨을 텐데, 글쎄요, 왜 하필 이게 이 계란 모양의 알이었을까?
그러니까.
예.
이 꿈을 담는 어떤
그렇죠.
그릇이 그게 좀 궁금하네요.
예. 이 달걀 이 의미가 있잖아요. 이 꿈은 꼭 달걀과 똑같아요.
예.
달걀과. 왜냐하면은 꿈과 달걀은 잘 간직해야지, 정성을 다해서 잘 다뤄야지 생명으로 병아리로 나오잖아요.
음.
네.
꿈도 똑같아요.
음.
꿈을 함부로 다루고 하면 깨져버려요.
음.
늘 조심하고 늘 간직하고 만지고 보고 아껴야지 그 꿈이 생명으로 결실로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가장 좋은 상징으로 저는 달걀로
네. 아,
음.
택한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아까 설명해 주시면서 이 꿈알을 심자는 캠페인을 지금 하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종교적이거나 주술적인 느낌이 내포돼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상징적인 어떤 물체가 딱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 안에 꿈을 심고 만지고 우리가 간절히 원하면서 그
그렇죠.
예.
꿈을 기원하는 의미라서
예. 예.
주술적인 <laughs> 어떤 전문적인.
좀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아, 그게 이제 종교인과 비종교인을 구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종교를 가진 분은 여기다가 자기 종교의 그 대상을 넣으면 돼요.
음.
예를 들어 기독교다. 그럼 하나님께 이 꿈을 넣고 기도하는 거예요. 만지면서.
예, 그러니까 이 어떤 이런 그 형체가 있는 이 물체를 만드신 이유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꿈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고 생각하고 계속 만지고 기원할 때 더 꿈이 확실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의미에서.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맞죠.
저는 양겹을 하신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런데 꿈 얘기를 이제 많이 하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 특히 여기 젊은 사람들 많이 와 있지만 잘 안 되거든요, 그게.
예. 그럼요. 안 되죠.
예, 꿈만 꾼다고 되는 건 아니고 아까 꿈의 법칙도 좀 말씀하셨는데, 자, 이 아이들한테 어떤 말씀 좀 조언을 좀 해주시고 싶으신 게.
그럼요. 예. 저는 또 아이들도 많이 만나잖아요.
네네네네.
저는 이런 얘기 꼭 하고 싶은데요. 뭔가 하면은 아무리 어렵고 3포, 5포, 또 심지어는 아주 정말 마음이 아픈 얘기를 듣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이생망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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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생에 망했다.
예. 예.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지금 아이들 하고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해요.
아, 저는 사자성어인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 이런 말을 해요.
<laughs> 예.
아무리 어렵지만은 꿈마저 없으면 진짜 끝이다 그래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느 시기건, 제가 그런 얘기해요.
음.
1327년 2개월 3일 전에 사람들도 모여서 하는 얘기는 지금같이 어려운 때가 없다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음.
328년 3개월 4일 전에 모였던 사람들도 그 얘기했어요.
네.
음.
앞으로 14년 3개월 7일 후에 사람들도 모이면 무슨 얘기하는가 하면은 지금같이 어려운 때가 없다고 그런 말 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지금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도 우리는 그 얘기해요. 지금같이 어려울 때가 없다. 맞는 얘기예요. 그 시대 사람들은 항상 하는 얘기가 그 시대가 가장 어려웠다고 얘기해요.
음.
특히 아이들, 우리 청년들이 늘 어려웠어요.
음. 음.
그런데 그때 어려울 때 꿈을 이루면 진짜 끝납니다.
어려울수록 꿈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 그 꿈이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우리 인류를 살릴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좀 구체적으로 그런 제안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꿈이라 하면은 좀 막연하기도 하고 어떤 직업을 성취하는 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꿈의 설정, 이 꿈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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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목표 얘기했는데,
네, 도움을
그러면 예.
네, 네.
좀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어떻게 어떤 꿈을 구할 것이냐? 제가 많은 나름대로 책을 보고 또 사람 만나고 실제 그 꿈을 이뤘던 사람들에 대한 그거를 정리하다 보니까 확실한 것이 있어요.
네.
우선 꿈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택할 수밖에 없어요. 좋아하는 것을 찾는 거예요. 좋아하는 거 없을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좋아하는 것만 가지고 되지 않고 잘하는 것도 또 같이 봐야 돼요.
그렇죠.
잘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아도 이게 또 안 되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의 이 균형을 잡으면서 꿈을 찾아가야 되고, 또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정말 우리가 좀 다르게 살려면은 아인슈타인이 그 말했어요.
음.
어제처럼 똑같이 오늘 살면서 오늘이 달라지기를 바란다는 것은 정신병자다 그랬어요.
음.
아인슈타인이 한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뭔가 다른 생각 가지고 생각이 바뀌는 의자가 돼야 돼요.
맞습니다. 예. 예, 그 유명한 얘기인데.
네.
생각이 바뀌어버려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어렵다고 해서 꿈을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뭔가, 그걸 가슴 뛰는 것을 찾아야 돼요. 가슴 벌렁벌렁한 걸 찾고 그것이 나한테 정말 내가 잘하는 것인가도 고민해야 되고, 그러면서도 뭔가 사명감이 필요해요.
네.
사실은. 당장 먹고 살기 힘들다 해서 당장 눈앞에 있는 것도 하는 것도 물론 필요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해야 되는 인간이 아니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수많은 역사의 인물들 보면서 누구는 그런 위대한 일을 했고 누구는 못하는 이야기.
아, 그 박사님 얘기를 들으면 뭔가 잘못했다는 느낌 자꾸 들어서.
네.
아, 잘못한 것이 아니라, 예.
<laughs> 아니.
왜 혼나는 것 같으세요?
아니, 그 박사님 논문을 보면 되게 특이하신 게 2013년도 보니까 또 학술 논문이 이순신 장군은 왜 지도를 들고 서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예, 맞아요.
되게 학술 논문이 제목이 이렇게 안 좋거든요.
아, 그게요.
네.
그 명량해전 현장에 가면은 진도대교인데 거기 가면은 동상이 하나 서 있어요.
전 그게 궁금했어요. 네.
동상 아주 독특해요.
아,
대한민국의 동상, 이순신 동상 중에 가장 볼품이 없는 동상이 서 있어요.
네.
동상 키가 작아요. 그런데 특징이
네.
지도.
칼이 없어요.
아, 그렇죠.
지도를 들고 있어요. 지도를. 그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정말 동상을 잘 만드는 것이 이순신이 쓴 그 자리는 지금 왜적들이 300척 이상을 끌고 들어오는 그 길목에서 12척으로 막아야 되는 그
음. 아, 네.
네.
입장이에요.
네, 네.
칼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칼이라는 것은 1대1 전투용입니다. 전투용.
음.
칼로는 어차피 안 돼요. 그럼 칼을 버리고 지형을 선택하는 거예요. 지도라는 것은 전략입니다.
음.
전략.
전략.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이 필요해요. 꿈이 그런 거예요.
음.
꿈이란 전략을 가져야 돼요.
음.
저는 꿈이 없는 사람은 꿈 장애인이라고까지 말하고 싶어요.
음.
우리 이 장애를 겪으면 안 되잖아요. 정말 우리는 꿈을 가져야 돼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음.
대표님도 이 집에 꿈알이 뭐 많이 있겠죠. 그렇지만 대표님의 의미를 부여한 꿈알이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아, 거기 갖고 계시는구나.
이건가요? 이미 지금 여기 안에 핑크색으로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아니,
메모지가. 그러니까 그 메모지란 거는 이게 5년의 꿈인가요?
예, 제가 한번 소개할게요.
아니면 평생?
5년의 꿈, 일생의 꿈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못 보냅니다. 이걸 못 꺼내고 들어가기 전에 사진을 찍어놔야 돼요.
아, 그런가요?
이거 이 개봉이 안 돼요.
네.
그걸 따로 적어놓고 사진을 휴대폰에 찍어놔야 되고, 여기 꽂는 꿈은 수시로 20일 만에 바꿔 끼울 수 있고, 이거 이루어지면 또 잘 보이는 유리병에 늘 쌓아둬야 돼요.
네, 네. 네. 음.
이것이 늘 보인다는 의미는 승자 효과, 늘 이김으로
음.
아,
더욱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승자 효과고, 손자병법에 나오는 승적이익강, 작은 승리를 계속 반복함으로써 큰 승리를 거두는 그런 병법의 일환이죠.
음.
그래서 그렇게 늘 쌓아두고,
네.
아, 저렇게 써갖고 되는구나.
예, 저는요, 이 안에 있는 요거요, 요 안에는 세계 30억 명에게 꿈을 나누겠다는 걸 넣어놨고요.
거기 뭐라고 쓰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네. 네.
여기는 21일 안에 절박하게 이루어야 될 꿈이에요. 이거 목표.
네.
제가 우리
네.
하나 공개해
박혜진 아나운서 읽어보세요.
제가 한번
주시는 게,
예, 읽어보세요.
읽어볼까요?
<laughs> 제가 보세요.
그러면 이게 30억 개가 필요하겠네요.
뭐라고 적혔는지. <laughs> 예, 필요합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자, 뭐라고 쓰셨냐면 대표님이 21일 만에 목표로 이루고 싶은 꿈입니다.
예, 예.
박혜진, 맹명관 두 분 2월 25일까지 엄청 좋은 일 한 가지 생기세요.
아, 그건 굉장히 중요한 걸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안 봤으면 어땠을 뻔했어요. 왠지 보고 싶더라고.
그러니까, 아, 이 감이 촉이 좋아서.
<laughs>
예, 아,
예, 그거 제가
아,
그러시구나.
갖고 왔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자기 자신을 위한 꿈이라기보다 아까 말씀하신
이날을 위해서 쓰신 건 아니죠? 예.
그렇죠.
12, 1, 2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많은 사람들이 제일 저는 그런 말해요. 제일 정말 위대한 삶이란 뭔가 하면은 남의 성공, 남의 꿈을 진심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미국의 어떤 분이 로또 당첨돼서 복권 당첨돼서 뭐 수십억을 벌었을 때는 배가 안 아파요. 옆집 아저씨가 복권 2등 당첨되고 못 견디는 거 있죠.
네.
저는 둘 다 배가 고프는데.
그러니까 제가 안타까운 그거예요. 제가 보니까 정말 우리가 좀 이 가슴을 열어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 잘 되기를 바라야 돼요.
그렇죠. 예.
그 옆에 있는 사람에게 꿈을 나눠주고 당신이 잘 되기를 바란다. 당신이 잘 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돼야 돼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게 그게 잘못된 거죠.
예, 배 아프면 안 돼요. 정말 사줘야 돼요.
네.
그럴 때 이 꿈알은요, 황금 알을 제가 꺼낼게요. <laughs>
아, 황금알이 나왔네요.
얘는 또 의미가 다른가요?
아,
예, 저는 정말 황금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고 참 아름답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 인류가 앞으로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정말 나를 넘어가는 꿈이 있잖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같이 행복해하고 정말 같이 즐거움을 같이 나눌 수 있고 꿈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세상에 오면은 이 알은 이렇게 바뀔 거라 생각돼요. 요건 제가 나중에 특별한 한 용도로 제가 준비하고 있어요. 이
네, 네.
네.
황금알을 기대하십시오.
예.
네.
참 박애주의자라는 생각 좀 들었어요.
그러네요. 예.
아주 굉장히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집안이 좀 힘들 텐데. <laughs>
그런데 참 보람이 있어요.
아, 네, 네.
정말 보람이 있어요. 누군가 해야 돼요. 저는 자꾸 말씀드리지만은 나무를 심은 사람 부피에 그 양치기를 늘 생각해요.
그렇죠. 누군가는 해야죠. 맞. 음,
그 당시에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어요. 30년, 40년이 지났을 때 비로소 남부 프로방스가 엄청난 숲으로 바뀌었잖아요.
음. 그렇죠.
저는 이 꿈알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미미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음,
그러나 제가 오늘도 많은 분들에게 나눠드렸지만 이것이 계속 나갈 겁니다. 제 사진을 모두 틀어서라도 집에 제가 한 3,000개를 지금 갖고 있어요.
음,
3,000개. 하루에 100개를 나눠주는 꿈을 가지고 계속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또 2만 개를 준비하고 있어요. 2만 개를.
음,
앞으로 100만 개를 더 준비할 거예요. 해서 제가 보이는 사람, 정말 꿈이 절실한 사람에게 다 나눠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꿈, 또 나를 넘어서는 위대한 꿈을 꾸는 그날을 저는 계속 꿈꾸고 있어요.
음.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laughs> 오늘 사실 예상치 못하게 강연 마지막 부분에 이 꿈알을 여러분들께 꿈을 던져주시듯이 많이 주셨잖아요. 30개 주셨잖아요. 다는 못 받으셨지만 오늘 받으셨던 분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나름대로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있죠. 그렇죠. 네, 네.
그 캠페인이 많이 확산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농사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논에 물이 이렇게 차 있으면 벼가 잘 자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물이 차 있으면 벼가 부실해져서 하찮은 태풍에도 잘 넘어진다고 하네요.
음, 음. 그렇습니다. 예. 빼고 비워야 벼가 강해진다 그러네요.
네.
우리 삶에도 그런 일들이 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인생은 흘러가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늘 채우고 또 비우고 이 과정의 연속이 아닌가 싶은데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채우고 계신가요?
비워주고. 네.
혹은 무엇을 또 비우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이고 꿈이길 바라겠고요.
네.
그리고 성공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꿈꾸는 것이 성공하는 그런 삶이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